자, 삼십구 번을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주어진 문장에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들. 당연히 뭐가 제일 중요하겠습니까? 주어진 박스 내용이 제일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자, 가볼까요? 자, 보상해 주는 겁니다. 누구? 비즈니스 성공, 그러니까 사업의 성공을 보상해 준다는 것은요, 항상 뭐 to be done, 행해져야 되는 건 아니죠. 어떤 방식으로? 바로 어떤 물리, 물질적인 방식으로 행해져야만 되는 것은 아니다는 거죠, 여러분들. 자, 가자. 갑니다. 거듭 얘기하지만 주어를 빨리 찾고 동사를 빨리 찾고 목적을 빨리 찾고 보어를 찾으면 게임은 끝이야, 얘들아, 알겠나? 자, does not always, 이게 뭔 자리겠니? 동사 자리겠지? 왜? 하얀색이니까. 됐죠? 그러면 뭐가 항상 행해지는 것은 아니다 말이니? 사업 성공을 보상하는 것. 뭔 자리 왔니? 주어 자리에 온 ing. 뭔 명사야? 동명사죠, 여러분들. 됐죠? 지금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오직 명사에 ing, 이름하여 동명사, 뭐뭐하는 것. 즉 사업의 성공을 보상한다는 것은요. 자, 우리 이번 주에 지금 하고 있는 문법이죠. 뭐야? 그렇지. 전체 부정 세 개 시작. No, no, neither, no, no, neither, no, no, neither. 부분부정 네 개 시작. 가 뭐랑 만나면? 모두가 아니야. 둘 다 아니야. 항상 아니야. 이 뜻이 아니고 모두가 그런 건? 항상 그런 건? 이해가 되나 뭐 말이지. 그러니까 항상 이런 물질적 방식으로 행해져야 되는 건 아닌 거고 이 말이지 얘들아. 그러니까 때에 따라서 물질적인 방식으로도 보상하겠지만 또 때에 따라서 꼭 그렇지는 않다 이 말이지 얘들아. 전체 부정 부분부정 부분부정 이번 주 하고 있는 문법인 거다, 알겠나? 거듭거듭 얘기한다. 입시영어 안 어렵다. 누구랑 하면? 에프씨 일 군과 이 군 할 줄 알면 어렵지 않는 거야 얘들아. 알겠어? 넘어가고 자, 가자. 자, 소프트웨어 회사지. 어떤 회사야? 내가 한때 일했던 그 회사가 가지고 있어. 뭘 가지고 있니? 아주 좋은 방식을 가지고 있어. 뭐에 대한 방식이니? 알아보는 거지. 뭘? 판매 성공이지. 판매 성공을 뭔가 인식하는 데에 대한 멋진 방식을 가지고 있대. 뭐가? 컴퍼니가. 근데 어떤 컴퍼니지? 내가 한때 일했던 뭐? 내가 한때 일했던 뭐? 회사라는 명사 설명하는 형용사로서 주어 동사가 들어간 형용사절은 뭐밖에 없다? 관계사밖에 없다. 관계사 몇 개? 두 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중에서 뭐 써야 돼? 관계대명사. 왜? 뒤가 불완전하니까. 왜 불완전하지? for라는 전치사, 전치사 뒤에 문장이 목적어 자리에 목적 왔어 안 했어? 안 왔지? 그럼 뭐가 생략되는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생략된 거지. 수도 없이 했다. 수도 없이. 수도 없이.
정말 수도 없이 있다. 맞지, 얘들아? 자, 몇 페이지 가면 되니? 질문에 대답한 애가 일 등, 몇 페이지 찾는 아이들이 내가 이 등이라 얘기하도 이도 저도 아니다. 그냥 꼴등이라 얘기하지. 몇 페이지야? 에프지 일 권의 관계사의 기타 표현을 가면 되지? 몇 페이지야? 팔 페이지에 상단 올라가면 나와. 주격 생략돼 안 돼? 안 돼. 소유격 생략돼 안 돼? 안 돼. 단 목적격은 생략 가능해. 그 밑 대문 가봐. 뭐가 나와? She didn't She didn't recognize the man. 그녀는 알아보지 못했어. 그 남자. 어떤 남자? She had met at the party last night. 지난밤에 파티에서 만났던 뭐? 남자라는 명사 설명하는 형용사로서 주어 동사가 들어간 형용사는 뭐밖에 없다? 관계사밖에 없다. 관계사 몇 개? 두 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중에서 뭐 써야 돼? 왜? 왜? 그렇지. mat. 아, 미안하다. met. met. 타여져요. 타 뒤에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으니까 원격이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람이면 whom이고 사물이지. company니까 which나 that. 아주 기본적인 중일 문법이 있다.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됐지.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잘 돼야지만 직독직해를 잘할 수 있는 거야. 절대 어렵지 않아. 절대로. 자, 아까 그 예문 속에 뭐가 나와? She didn't. She didn't. 칠판, 칠판 봐. 뭐가 나와? 내가 거뜬 얘기하지. 이 독해할 때 recognize를 몰라. 그 아이는 에프지 할 때 얘 암을 제대로 안 한 거야. 다 설명 다 해줬고. 그럼 이때 ing 역시 뭐지? 동명사지. 왜? of라는 전치사, 전치사 뒤에 ing, 문명사, 동명사, 뭐뭐하는 것 되겠지. 그래서 판매 성공을 인식하고 알아보는 것에 대한 멋진 방식을 회사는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지. 됐지? 설명 다 해드렸고, 여러분들. 음, 다 설명되고 recognize 사백사십일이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거듭 말씀드립니다. 고일 독해에서는요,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설명하지는 않습니다. 정말. 집에서 다 공부해 주셔야 되고, 여러분들. 자, 판매 디렉터는요, kept 했다는 거죠. 뭐를? Air horn이지. 이거 자동차에 빵빵이 있지. 또는 자전거에 보면 따릉따릉이 있지. 니가 되지. 내 어릴 적에는 자전거 있잖아. 이게 고무로, 고무가 있어. 빵 누르면 있잖아. 그래서 뿅, 삑 소리가 났던 거. 그거 이제 air horn이라고 얘기하는 거거든. 됐지. 어디에 있었단 말이야? 사무실 밖에 있었던 거지. 그리고 나서 뭐 했니? Come out. 밖에 나가서 뭐 했단 말이니? 불렀다는 거지. 뭘 불렀니? 혼을.
뭐 할 때? 판매사원이 settle, 해결할 때, 뭐를? deal을, 거래를 해결할 때, 즉 거래가 성사됐을 때마다 밖에 나가서 혼을 울렸다는 거지. 됐죠, 여러분들? 뭐 삑! 소리 울렸다는 거겠지. 자, 가보겠습니다. and지? 문팔? 영팔. 첫 번째 문법칙? 어디서 한 거야? 그렇죠. direct에서 한 거지. direct에서 한 거지. 그 판매 디렉터가 두 가지를 했단 말 아니야? 첫 번째, kept 했지. 두 번째 뭐 했니? would 했지. 됐지? 그럼 선생님 뒤에 이거의 and 분명히 어디서 때린 거야? 그렇지. would에서 때린 거지. would라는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and 동사 원형 이렇게 때려야 되겠지. 이때 would는 적어놔. 뭐뭐 하곤 했다는 뜻인 거야. 됐지? 뭐 하곤 했다? 뭐뭐 하곤 했다는 뜻인 거지. 즉 다시 말해 그러니까 과거니까 kept 과거지? 그러니까 이제도 뭐 생각하자. would라는 과거가 나오는 거지. will에 나오는 게 아니라. 됐지? Every time 나오지? 야, every time 나왔다. 이 중에 한 명도 빠짐없이 관계사 수업을 다 들었다. 다 같이 시작.
Every time, each time, whenever. Every time, each time, whenever. Anytime and anytime.
몇 페이지지? 유로야, 예준아, 내 기준에는 너희들 잘하는 애들이지만 고등학교에서 일 등급 용으로 문법은 아직 안 돼 있다. 알겠지? 예준아, 뭔 말인지 이해가 되나? 유로도. 어, 딴 이유는 아니야. 너희들이 알피 늦게 왔을 것 뿐인 거야. 알겠어? 너무 잘하는 애들이지만. 자, 에프지 일 군의 칠 페이지에 가보시면 분명히 다 되어 있다. 뭐뭐 할 때마다 언제든지 다 같이 every time, each time, whenever, every time, each time, whenever, at any time and at any time. 다 필기가 다 되어 있을 거다. 됐지? 여러분들. 됐지? 그러니까 뭐 할 때마다 판매하는 그 사람이 settle, 이뤄낼 때마다 뭐를? deal을. 됐죠, 여러분들? 그 소리! 그래서 답은 찾아냈던 거 아니야. 자, 거듭 얘기한다, 얘들아. 예습을 할 때, 예습을 할 때, 이것, 저것, 그것, 그 소리. 무조건 찾아라는 거야, 얘들아. 그걸 찾지 않으면 못 푼다, 얘들아, 알겠나? 자, 칠판 보자. 이 주어진 박스지? 이 앞에까지는, 요 앞에까지는 소리가 나왔어? 안 나왔잖아, 얘들아. 안 나왔네. 여기서 소리가 나온 거 아니야. 그리고 나서 그 소리가 가는 거 아니야? 그 소리가 뭔 소리였니? Air horn 소리지, 얘들아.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어야지만 너희들이 있잖아. 고의고삼 독해를 잘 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알겠나? 그 소리는 물론 방해했다는 거지. 희원아, 오늘 방해했다는 게 뭐가 있었어? 고삼 독해할 때. 그렇지, interfere가 나오지. 여기 interrupt가 나오지.
그러니까 거듭 얘기하지만 고일 독해라고 너희들 만만하게 보지 마라, 알겠나? 절대로 만만하게 보지 마. 백 번 단어 빨리 가. 아직도 백 번 단어만 몇 권을 갈지 모르면 그 심각한 거다. 삼백, 오백, 칠백 이렇게 외워주면 되기 때문에. 백 번 단어다 삼백 번 안에까지 있지? 그러면 어떻게 일 권인 거지, 얘들아. 그게 보면 뭐가 나오니? inter, interfere가 나와. interfere. 근데 혹시 interrupt가 나오나? 그 옆에? 나오지, 얘들아. 오늘 고삼 독해는 뭐가 나오냐면 interfere가 나왔다 이랬나? 고삼 독해 할 때. 얘는 지금 뭐가 나왔어? interrupt가 나온 거야. 한글할 때 의미 있게 가라, 알겠나? 한글할 때. 됐지. 자, 물론 그 소리가 interrupt, 방해한다는 거지. 뭘 방해하니? anything과 어떤 것들 또는 모든 것들. 바로 일어나고 있는 어디에서? 사실, 사무실에서. 가자. 사무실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 이라는 명사 설명하는 형용사의 ing. 이름하여 현재 분사. 간단하지, 얘들아. 간만에 해볼까? 아이엔지가 능동이면 피피는, 아이엔지가 진행이면 피피는 거의 대부분의 능동은 뭐뭐 하? 거의 대부분의 수동은 뭐뭐 할게? 거의 대부분의 진행은 뭐뭐 하고 있는. 뭐가 어렵니? 피지 일 번과 이 번 가면 다 나온 대로 알겠나? 됐지. 왜냐하면 그것이 어떻게 믿을 수 없을, 없게끔 시끄러웠기 때문에. 자, 가자. 그것, 그것이 뭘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또 노이즈지. 거듭 거듭 얘기하지만 이런 지칭어가 나오면 무조건 다 찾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또 하나 물어볼까? 또 하나 물어볼까? 접속사 빨리 가자, 얘들아. 자, 에프지 일 권의 접속사의 등위 접속사 가면 돼. 희원이는 안 가도 돼. 등위 접속사 가보면 뭐가 있어야 돼? Socially approved answers. 희원이 때까지만 해도 그걸 내가 안 해줬을 때였다. 왜냐하면 작년 고이 기출문제였기 때문에. 어. 그래서 다시 가자. 그게 뭐가 나와? Socially approved answers 나오지. 오늘 고이 독해도 안 나왔나? 그거 희원아? 오늘 안 나왔어?
저번 주에 그 예시로 들었던
오늘 고이 독해할 때 그런 거 비슷한 거 나오는 것 같은데. Amazingly. 오늘 안 나와? 빨리 고이 독해 꺼내봐. 오늘 안 나왔어? Amazingly. 어? 아, 이 질문이 있나? 아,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자, 칠판 봐. 칠판 보자. Loud. 시끄러운 건 뭐? 시끄러운 건 뭐? 그것. 이런 동사 앞에 문자리. 주어 자리에 서 있는 건 명사 설명하는, 형용사 설명하는 부사지. 그 ly 빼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됐지, 뭐 말인지 얘들아. 음.
자, 했고요. 자, 중요한 건 다 끝났습니다. 여기 지문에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것들은 자, 오백구십구부터 적어줘야 들어야겠다. 오백구십구. 됐죠? 오백구십구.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한 시 반 타임은요, 이런 거 아예 보여주지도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갖고. 근데 여섯 시 반 타임은요, 제가 이거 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됐죠? 그래서 말해서 it은 앞에 말했던 the noise를 얘기했던 거죠, 여러분들. 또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들. 자, 가보겠습니다. However, 또 나오지, 얘들아. However, 또 나오지, 얘들아. 뜻은? 그러나. 어렵지 않아. 그러나의 뜻을 갖고 있는 표현. 다 같이 but, however, yet still though. 그런데 however 뒤에 콤마 찍어버리지. 뜻은? 뜻은? 그러나. 됐죠? 자, 그러나 그것은요, 가, 아, 여기 나오네. 여기 나오네. 여기 나오네. 그것은 가져요. 뭘 가지니? 놀랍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 뭐에? 바로 모든 사람들에게. 자, 때때로 뭡니까? 이런 보상해주는 거, 성공을 보상해준다는 것은요, can be 될 수 있대. 쉬울 수가 있대. 뭐만큼? 그것만큼. 특별히 뭐 할 때? 이런 동료의 인식이 중요할 때. 자, 가보겠습니다. 이거 보고 뭐 써야 돼? 빨리 적어. 이 밑에다가. Socially approved answers 적어야 되겠지. 또 적어야 되지. 매우 단단한 칠판 적어주셔야 되겠지. 그리고 뭐 적어야 돼? 부사 플러스 형용사 플러스 명사. 됐죠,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예습할 때 다 해 오시면 더 나은 거죠, 여러분들. 유래야, 머리 아프나? 음, 저희가 먹어라. 음. 뭔가 입에 넣어주면 또 괜찮아져. 됐죠? 자, 사회적으로 승인된 답들. 매우 단단한 칠판. 칠판은 명사나 형용사니 부사니? 명사죠. 명사의 명은 무슨 명? 얘 이름이니까. 자, 칠판, 어떤 칠판? 단단한 칠판. 이런 명사 설명하는 형용사. 어떻게 단단하죠? 매우 칠판. 말도 안 돼? 안 돼. 매우 단단한. 이런 형용사 설명하는 부사. 뭔 말인지 알아들으셔야 돼, 뭔 말인지. 놀랍게도 긍정적인 영향. 이런 명사 설명하는, 형용사 설명하는 부사. 뭔 말인지 알아듣습니까? 한 지문 한 지문씩 제발 얘기하지만 의미 있게 하십시오. 십 분짜리 예습이 아닌. 됐습니까? 그래서 앞에 말했던 이거는 그 효과를 얘기했던 거죠. 그 노이즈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 자, 때때로 이제 성공을 보상해 준다는 것은요, can be easy, 쉽대, 뭐만큼, 그거만큼. 자, 우리 앞에 지문에 뭐가 나왔습니까? As well as가 나왔죠. 뭐뭐만큼 좋대요. 그것만큼 쉽대요. 밑에 as is 역시나 원급 비교죠, 여러분들. 초등학교 문법이죠. He is tall. 뜻이 뭡니까? 그는 키가 커요. He is as tall as I. 그는 나만큼 키가 큰 거죠. 초등학교 문법이죠. as as 모르시면 피지 저 뒤에 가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럼 또 질문 드릴까요? That 그것만큼 쉽대요. 딱 하자. 기본적으로 고삼 기본적으로 고일, 고이, 고삼 독해를 할 때는요, 세 가지 that을 반드시 알아야 되죠. 관계사 that, 접속사 that, 동격의 that. 근데 이런 that은 아주 기본적인 기본인 거죠. There is book. 저것은 책이 있다. 저것은 책이 있다. 저것! 뭔 시했습니까? 지시했죠. As가 뭔 치사입니까? 전치사 뒤에 뭔 자리입니까? 목적어 자리로 쓴 거지 명사. 그래서 이때 that을 뭐라 부릅니까? 지시 대명사라 부르지 않습니까? 간단한 거죠. 그러니까 저것만큼 쉽다는 거죠. 그럼 저것이 뭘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clears throat> 앞에서 말했던 경종을 울리는 거죠, 여러분들. 경종 울리는 것만큼 쉽다는 거죠. 특별히 뭐 할 때입니까? 동료의 인식이 중요할 때. 맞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런 단어 반드시 외워줘야 됩니다. 동료의 인식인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칭찬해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혼자 앞에 놔둬놓고 칭찬하는 것보다 여러 명 앞에서 칭찬해주면요, 그 아이가 어, 남의 동료에 대한 인식이 있기 때문에 어, 더 좋게 느껴지겠죠, 여러분. 됐죠. 나머지 다 설명 다 드렸고. 자, 여러분들은요, 뭐 했어야 됐니? 봤어야 됐다는 거죠. 그 방법을. 어떤 방법? 바로 그 나머지의 판매팀들이 원했던 방식. 뭘 원했니? 바로 horn이 뭐가 blown 되어지는 거죠. 그들을 위해서. 자, 가자. 일단 필기부터 하자. 수능 듣기를 떠나서 회화에서 되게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너 했어야 했어. 그 말은 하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들. 됐죠. 거듭 얘기합니다만은 예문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You should have done this. 이거 진짜 많이 쓰는 표현이죠, 여러분들. 야, 너 이걸 했어야 됐어. 그 말은 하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들. 아, 너 중학교 때, 초등학교 때 공부 좀 많이 했어야 됐어. You should have studied. 이렇게 쓰는 거죠, 여러분들. 속뜻은 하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해가 되셨습니까? You should have seen이죠. 너 이거 봤어야 됐다는 거지. 근데 봤다 못 봤다? 못 봤다는 거죠. 방법, 어떤 방법? 바로 그 나머지의 판매팀들이 원했던 그 방법이죠. 뭘 원한 겁니까? 이 horn이 어떻게 돼? blown 되어지는 거죠. 자, 에프지 이십 갈까? 자, 에프지 이십에 가시면요. 분사 구문에 가시면요. 독립 분사 구문일 것 같은데, 내 기억에. 크게 보시면 <clears throat> 이 중에 세 명 아이들 뺀 나머지는 이미 다 알지 않습니까? 됐죠. 몇 페이지 가냐면 이십구 페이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교재 에프지 이 권의 이십구 쪽 맨 끝 아래 보시면요. 뭐가 나옵니까? 뭐가 나옵니까? blowing이 나오죠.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그리고 거기 아마 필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세 명은요. Blow, blew, blown. 됐죠? Blow, blew, blown. 필기가 되어 있어, 안 되어 있어요? 되어 있죠? Blow, blew, blown. 삼 단 변화죠. 됐죠? 그럼 칠 번 가볼까? 자, 봐. 판매 사원이 팀들이 원해. 뭐를 원하니? 음, 이거를 원해. 이놈이 어떻게? 불러지게 된 거죠. 불러되어진 건 뭐? 이놈은 무슨 관계? 먼저아리 어자리 생각 오지 명사 또는 형용사. 뭐가 온 거니? 형사가 왔지? 형사 아주 쉽다 얘기했지. 형사 뭐 설명한다? 그래, 이놈 불려지게 된 거 아니야? 과거분 사. 분사시면 어떻게 나온다? 아이엔지 쓸래? 피피 쓸래? 절대로 어렵지 않다. 입시영어. 아이피에스 하게 되면 됐죠. 다 됐죠. 아무쪼록 제가 늘 얘기하지만 빨리 있잖아요. 고일 독해에서 고이 독해 점프하시고 고이 독해에서 고삼 독해 점프하시고 빨리빨리 그렇게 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현재 아이피에서 고삼 독해는 오전, 토요일 날 오전에 있다는 점 말씀드렸던 거였고. 자, 여기까지 다 보셨죠? 그러면 이제 어렵지 않게 다 풀어낼 수 있었죠? 그래서 그 소음, 이 주어진 박스에 이거 얘기했던 거 있었어요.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던 내용이죠, 여러분들. 자, 여기까지 다 보셨고, 음, 중요한 단어 뭐 있으면 또 제가 설명드리겠는데, 근데 거듭 얘기하지만 고일 독해할 때는요, 문법이 집중입니다. 고이 독해할 때는 어휘 중용, 그래서 혹시나 할 수 있는 것들을 제가 해볼까? 다, 다 뭐 할 수는 없고, 빨리 가자. 오백구십구 번 단어. 자, 어떤 단어야 inter다. Inter가 뭐죠? 사이죠. 어떤 단어야 rupt다? 깨다. 됐죠? 어떤 단어야 rupt는 뭐다?
Rupt는 뭐야? 깨는 거야. 뭐라고? 깨는 거야. 자, 칠 번 봐. A가 있고 B가 있어. 저기에 우리 뽀뽀 한번 하죠? 샤, 싫어. 에이, 이리 와. 음, 하는데 그 사이에 들어가서 얘들아, 얘들아! 깨버렸던 거지. 뭐 하는 거니? 방해하는 거지. 혹시 뒤에 bankrupt 나오나? 몇 번 나오니?
오백, 아, 오백구십육.
자, 오백구십육 가자. 뭐가 나오니? bankrupt 나오지? 얘들아, 왜 접어서 가는데? 펼쳐서 가라. 시간 좀 아껴라, 얘들아. 알겠나? 접어놓으면 있잖아. 힘들잖아. 몇 번 단어? 예준아, 펼쳐서 가라고. 몇 번 단어?
오백십육.
뭐 깨는 거야? Bank. 깨버렸지? 뭔 거니? 파산한 거지. 혹시 corrupt 나오나? C O R R U P T. 몇 번 단어야? C O R 뭐가 바뀐 거야? C O. 아직도 접도 못 차 못 여면 힘들다. C O A 뭐가 바뀐 거야? 아, C O R이 뭐가 바뀐 거야? C O M이지? C O A 뭐야? 함께 아니야. 그럼 뭘 깨는 거야? 함께 깨는 거지. 좋은 예시가 저거 빨리. 뇌물이지. 됐지? 자, 농, 어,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에, 회사가 어떤 공무원에게 뇌물을 줬어. 그, 그 말이 즉슨 뭔 말이니? 함께 깨진 거 아니야? 타락하고 부패한 거 아니야? 됐지, 얘들아? 뇌물을 주는 사람이든 뇌물을 받는 사람이든 함께 깨지는 거지. 됐지? 어렵지 않은 것들. 그래서 거듭 얘기하지만 단어라는 건 어원을 하면 쉽다. rupt가 뭐라고? 깼다. Inter가 뭐야? 에 들어가서 깨버리지. 어렵지 않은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이런 것들을 있잖아. 아이피에스는 초육부터 다 수업 다 듣는다는 거지, 얘들아. 초육부터. 그래서 열심히 달려야 된다. 알겠나? 자, 나머지는 다 설명이 다 드렸던 것 같고, 여러분들에게, 어, 이거 하나 간만에 해볼까? 뭔가에 영향을 미치다. 자, 요것만 하나 하고 그냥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자, 이 정도는 다 외워주셔야 되죠. 뭔가에 영향을 미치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학원의 잘생긴 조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